이백오십칠 번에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X에 대한 방정식 요놈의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라고 해요. 자, 그럼 우선 근을 구해야 되는데 근이라는 건 x값이죠. 그래서 절대값 이 엑스 플러스 a가 오라는 얘기는 첫 번째, 이 엑스 플러스 a가 오일 수도 있는 거고, 두 번째, 이 엑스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오일 때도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일 번부터 정리를 하면 이 엑스는 오 마이너스 a가 되고 x는 이분의 오 마이너스 a가 나와줍니다. 얘가 근이었단 얘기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도 이 엑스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a가 되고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a가 나와줍니다. 이때 두 근의 합이라고 했으니 요놈과 요놈을 더해보면 되겠죠. 자, 그럼 둘을 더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가 나오고요. 결국 마이너스 a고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 a는 이라는 답이 등장을 하겠죠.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.